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이요. 떼구르르르르 떼구르르르르. 와! Hello hello hello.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랄라 클레이 송송. 오늘의 클레이 송송 친구랑 싸웠어요. 얼어붙었네 얼어붙었네 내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네.
음하. 음하. 꽁꽁. 왜? 싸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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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웠어. 친구와 싸웠어.
친구와 싸웠어,
싸웠어, 싸웠어. 친구와 싸웠어.
싸웠어. 얼어붙었네 얼어붙었네 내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네.
음하. 음하. 꽁꽁.
녹아버렸네 녹아버렸네 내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네.
Oh yeah. Oh yeah. 사르르. 왜? 미미 미미 미안해 미안해. 친구 내게 말했어. 친구 내게 말했어. 미미 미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녹아버렸네 녹아버렸네 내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네.
Oh yeah. Oh yeah. 사르르.
오늘도 준비물을 잘 부탁해. 그럼 이제 친구를 만들어 볼까? 이건 알파벳 V자? 아니, 바지. 보라색 바지에 보라색 신발도 신었네.
콕, 콕 찍어 손가락 만들기. 팔이랑 손을 합체! 몸이 뚝딱 만들어졌어. 옷도 물방울 무늬로 꾸며주자. 이제 얼굴을 만들어야겠지? 클레이를 굴려 굴려. 동글동글 얼굴 완성! 초콜릿같이 생긴 이건 귀여운 양갈래 머리.
예쁜 머리핀도 한 개, 두 개. 클레이로 만든 내 친구. 예쁘다, 예뻐. 클레이 쏭쏭 만들기 완성.
음하 음하 꽁꽁.
얼어붙었네, 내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네.
왜? 싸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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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웠어. 친구와 싸웠어 친구와 싸웠어 싸웠어 싸웠어. 친구와 싸웠어 싸웠어.
얼어붙었네, 얼어붙었네, 내 마음이 꽁꽁 얼어붙었네.
음하 음하 꽁꽁.
녹아버렸네, 녹아버렸네, 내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네.
Oh yeah. Oh yeah. 사르르. 왜? 미미 미미 미안해 미안해. 친구 내게 말했어 친구 내게 말했어. 미미 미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녹아버렸네, 녹아버렸네, 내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네.
Oh yeah. Oh yeah. 사르르.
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 신난다 TV 유치원.